지금 저기 스카르파가 신발을 신어야 돼서 제가 먼저 나왔습니다. 네, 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네, 그 말씀밖에 드릴 게 없고요. 여기 계신 분들 다 항상 건강하고 항상 행복하시길 제가 바라겠습니다. 저도 그렇게 잘 건강하고 행복하게 잘 지내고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누구?
유택입니다.
네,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아, 저는 얘기했으니까 이제.
아, 무슨 멘트 하셨어요?
아, 이건 비밀이에요, 저희들끼리.
<laughs> 아, 사실 오늘 공연하기 전에 그 대석 형이 저한테 오늘 무대 인사는 말 잘하는 유태가 너가 진행하는 걸로 하고 난 너만 믿고 하겠다 했는데 제가 신발 벗고 저기 퇴장해서 <laughs> 맨발로 무대 인사해야 되는 걸 몰랐던 거예요. 그래서 제가 공교롭게 그 갈아 신는 동안 오늘 형이 오프닝을 해주셨는데 이렇게 된 이상 저희 티키타카 서로 멘트 주고받으면서 이제 토크하듯이 <laughs> 하는 걸로.
네. 너무 힘들었어요.
<laughs> 아무튼 안녕하십니까. 그러면 소감 말씀하신 거 아니죠?
아, 저 했죠.
아, 벌써 하셨다고요?
했죠?
시원찮으신 것 같은데요?
나도 내가 뭘 해?
<laughs> 아, 진짜 하셨어요?
아니, 나도 내가 뭘 했는지 잘 모르겠어요.
아, 네네.
제가 이런 걸 좀 어려워하거든요.
<laughs> 알겠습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뒤늦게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스카르파 역을 했던 송유택입니다. 정신이 없네요. 네. 오늘 저희 둘, 그 대석 배우님과 그다음에 제가 오늘 이제 이 낮 공연을 통해서 이제 마지막 공연인 거죠. 비평가 마지막 공연을 했고 이제 한 회가 남았습니다. 비평가. 그래서 저희가 그 전에 오늘은 페어막이기도 하고 저희 둘의 또 마지막 공연이기도 해서 이렇게 간단하게 좀 무대 인사를 하려고 나왔고 또 이제 럭키드로우 이거를 추첨하러 또 나오긴 했습니다. 근데 이전에 저희 이거부터 추첨할까요?
그러니까요.
아, 그게 낫겠죠.
네.
네네네.
이건
<laughs> 저희 이거 추첨 몇 명 하죠?
두 명입니다.
네, 맞습니다. 저 한 명, 그 다음에 대석이 형 한 명 해가지고.
저 한 명.
그래서 하면 추첨했을 때 뭘 저희가 드리죠?
제가 정말 좋아하는 와인을 드립니다.
네. 와, 네, 와인을 드립니다. 와, 박수. 아유, 감사합니다.
네.
아, 내가 먹고 싶은데.
<laughs> 뽑으시겠어요?
네.
아마 자기 자리는 없으실 텐데.
네.
<laughs> 네. 그래서 와인을 드리는데 저희가 또 공교롭게 또 이제 만약에 오신 분 중에 뭐 그럴 일이 희박할 거라고는 생각하지만 만약에 와인을 드시지 못하는 어떤 나이대 우리 미성년자라고 하면 또 너무 구분 짓는 것 같으니까 약간 와인보다 덜 성숙한 와인고요.
그렇죠.
<laughs> 조금 파릇파릇한 우리 미성년자 우리 좀 어리신 관객분들에게는 저희가 와인을 드릴 수가 없으니까 만약에 뽑히셨으면 저희가 이제 프로그램북이나 그 다음에 저희 그 희곡지, 네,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그 중에 그 폐기를 해서 하나 그냥 증정을 해드리는 걸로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 와인이나 그 책 중에 그걸 가지고 가시게 되는 거니까요. 네. 뽑히시더라도 만약에 너무 와인 안 줬다고 서운해하시지 마시고, 네, 저희가 지금 오늘 오신 분들 중에 한해서 두 분을 뽑아서 저희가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우리 그 대석 배우님이 한번 뽑아주시겠어요?
아. 네. 아.
자, 꼭 간직하고 계세요.
알겠습니다.
네네.
저는 따르겠습니다.
네네.
말씀을.
그리고 무대 막으로 가셨다가 보실까요?
좀 볼까요?
네.
아, 1층 5열 11번.
아, 축하드립니다. 1층 5열 11번 손 들어주시겠어요 혹시?
안 계셔.
안 계셔요?
그러면 내 거죠 이거.
1층, 아 잠깐만요. 1층 5열 11번 안 계세요? 1층 5열 11번 아니면 본인이 5열 11번인 줄 모르시는 거 아닐까요?
아, 모르시나? 지금 5열 하나, 둘, 셋, 다섯.
11번! 네, 맞으시죠? 네네네네.
11번이세요?
와인을 가져가실 수 있는 나이세요? 아유, 감사 축하드립니다. 아유.
아, 내가 좋아할 줄 알았. 축하드립니다.
네. 아, 축하드립니다.
밖에서 받아가시면 돼요, 이따가.
네, 밖에서 받아가시면 되고요. 자, 이번엔 접니다.
네.
네. 이런 거 못 하신다더니. 오늘 로또 추첨 기계인 줄 알았어요. 예. 자, 그래서 저도
네.
이거 무슨 의미죠?
그러니까.
<laughs> 네, 아, 감사합니다.
자, 제가 해드릴게요.
네. 네. 뭐, 이게 뭐예요? 근데 이게 뭐예요? 이게 무슨 예매자 이름인가?
뭘 그런가 보네.
티켓 맨 위에가 예매자 이름이에요? 삼계탕 대신님 맞아요?
나는 거긴가 저는 없고 여기만 그런가 봐.
아, 이렇게 설정할 수 있구나. 삼계탕 대신 하트님. 자, 1층 4열 10번. 네, 축하드립니다.
바로 앞에
네네. 어디 계세요?
여기 어디죠?
손 들어주시겠어요? 1층 4열 10번.
안 계세요?
아, 네네.
맞으세요?
와인을 받아가실 수 있는 나이인가요?
아.
아이, 축하드립니다. 예, 축하합니다.
아유.
담백한 대신 와인 드세요. 네. 아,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두 분께 네, 선물을 드리게 됐습니다. 네. 못 받으신 분들 조금 약간 서운하시죠? 네. 정말 뭐 있는 것처럼 제가 말하긴 했는데 이렇게 진짜로 서운해하실지 몰랐어요. <laughs> 정말 준비된 게 없어서 <laughs> 오늘 저희가 멋있는 소감으로 대체하는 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저부터 먼저 할까요?
네네.
네, 당연히. 네. 비평가, 어떡하지? 준비를 진짜 안 했어요. 소감 준비를. 사실 공연장에 오면은 출근해서 그 대본 먼저 쭉 한번 읊어보고 하는 데만 해도 이제 분장하고 하는데 시간이 다 모자랄 때도 있어요. 어떤 날은. 그래서 혼자 이렇게 복귀하는데도 모자랄 때도 있고 가끔 또 이제 합 맞추게 되면 또 시간이 들고 하니까 그래서 또 소감이라는 것도 생각할 겨를도 없이 또 이렇게 왔는데 그냥 느껴지는 것만 얘기해보자면 그냥 비평가 연습 때부터 지금까지 그냥 저와 함께 해주시는 모든 분들 그리고 특히 저랑 무대에 함께 해주시는 볼로디아 선배님들만 믿고 했던 것 같아요. 근데 믿는다는 게 뭘까 좀 이렇게 그러니까 잠깐 생각을 해봤는데 저보다 뛰어나기 때문에 믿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너무나 매번 공연할 때마다 배우는 느낌이 너무나 잘 와닿았던 공연이었고 많은 걸 얻어갔고 그만큼 너무나 성취감이 컸던 공연이라서 사실 저도 어떤 부분을 계속 다 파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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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정말 모든 걸 다 이해했다고 완벽하게 말씀드릴 순 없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는 데 있어서는 정말로 충실하게 믿고 선배님들과 너무나 재밌게 했던 공연이라고 생각합니다. 비평가는 너무나 신기하게도 공연이 끝나고 끝난 것 같지가 않고 끝나고 나서도 앞으로 계속 공부해야 될 것 같은 공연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다음 프로덕션 때 또 좋은 배우들, 다른 배우분들이 온다고 하면 그걸 보면서 또 제 해석과 다르거나 혹은 어떤 제 확장된 해석이 또 맞아 떨어질 수도 있겠죠. 그래서 너무 다음이 기대되는 공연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이번 작품을 너무나 믿고 잘 할 수 있게 만들어주신 우리 스태프분들 비롯해서 창작진분들 그리고 우리 장인 식구 여러분들 감사하고 무엇보다 함께 해주신 우리 선배님들, 제가 또 막내예요 여러분. <laughs> 여기는 마음이 막내잖아요. <laughs> 마음이 막내.
마음이 막내.
네네. 그래서 정말 너무나 뜻깊고 배움만 가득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까지 이렇게 비평가 사랑해주신 우리 관객 여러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그럼 우리 대석 볼로디아, 우리 마음 막내 우리 대석 볼로디아 소감 부탁드릴게요.
<clears throat> 아까 그 말씀드렸던 게 그런 얘기고요. 저도 너무 감사하고 어떻게 시간이 갔는지도 잘 모르겠고 되게 의미 있고 행복하고 그랬던 시간입니다. 시간이었고 그 자리에 같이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제가 좀 말주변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해해 주시고
너무 좋은데요?
이해해 주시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다 항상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저희 네, 그렇죠. 이거 따로 빼놨죠. 네네네. 아니, 사진 찍으시는데 또 막 표가 거슬리면 또 고정해야 되거든요. 이거 주머니에 넣어놨다가 또 이것도 좀 안 보여야 돼요.
주변 여기다가
사실 이렇게 찍으시는데 막 이것도 지워야 되거든요.
오케이. 예, 걱정 마세요. 제가 전달 잘 할게요.
<laughs> 네, 저희 이렇게 오늘 낮 공연은 이렇게 저희 두 사람의 이제 공연이 끝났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오늘 6시에 정말로 비평가 이번 시즌 이번 프로덕션의 총 막 공연, 최종 마지막 공연이 이제 정말 진짜 진짜 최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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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최종인 마지막 공연이 6시에 이제 여러분들 앞에 선보이는데요. 자리가 정말 조금 남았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laughs> 여러분들 오늘 재밌게 보셨다면 오늘 종일반 해도 되겠다 싶으신 분들, 혹은 아니면 지금 다른 뭐 친구분들이나 지인분들이 지금 표가 없이 헤매고 있다 하신 분들 있으면 현장 예매 가능하니까 마지막 공연까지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희는 이제 인사를 마치고 인사를 끝으로 여러분들과 이제 인사를 끝으로 여러분들과 인사를 또 하는 거죠?
네. 그렇죠.
네네네네.
저희가 한 번도 그렇게 인사한 적 없으니까 그 뒤에서 인사를 마지막 할 건데 항상 진지하게 했으니까 저 뒤에서 한번 웃으면서 저희가 인사하고 이상하고 그러겠습니다.
네. 그러면 우리 대석볼로디아님 저랑 똑같이 저기 걸려있는 자켓도 한번 입어주시겠어요?
네. 내가 헐벗었구나.
아니, 그럼 반팔만 입고 공연하는 저는 뭐예요?
진짜.
알몸이에요? <laughs> 이렇게 하고 계속 안 찍었으니까 한번 저희 찍힙시다.
그러면 이렇게 하고 오케이.
네네네. 한번 이것도 없어야 되죠, 그쵸? <laughs> 자, 네.
가자. 네.
찍으시면 네. 원래 포토타임 없는데, 그쵸? 제가 맘대로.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다 찍으셨어요.
자, 그러면은 저희 저거는 먼저 정리를 하고 그 다음에 멋있게 나가는 걸로.
네. 주세요.
네, 맞게.
이거를 놔두고
네. 마지막 등장인물이 아마 가져갈 거예요. 예.
네, 마지막 등장인물.
아, 네네네.
자, 그러면 너무나 감사합니다.
네.
음악 주세요.
감사합니다.